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 돌아오사 어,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림을 어, 받게 됩니다. 예수님이 성령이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게 됩니다. 어, 그런데 그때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이런 우리가 성령이 충만할 때, 어, 성령이 이끌림을 받을 때, 그때 마귀도 우리를 따라옵니다. 어, 이 모든 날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았죠. 사십 일 금식하셨기 때문이에요. 어, 날수가 다하고 이제 배가 너무 고프셨죠. 그랬더니 마귀가 그걸 알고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돌을 왜 떡으로 만듭니까? 이게 마귀의 유혹이에요. 마귀는 비정상적으로 살아가게 하고 비정상적으로 돈을 벌게 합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라고 비정상적인 것을 제안하죠. 예수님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또 마귀가 끝나지 않고 예수님을 또 데리고 갑니다. 만 천하를 보여주면서 어, 모든 권위와 영광을 내게 주리라. 이미 예수님은 모든 권위와 영광을 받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마귀가 줄 수 없습니다. 마귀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어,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네가 만일 나에게 절한다면 이 모든 것을 다 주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또 대답하십니다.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 여기서 마귀는 또 예수님을 또 끌고 갑니다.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라. 이미 하나님의 아들인데요. 왜 뛰어내립니까? 마귀는 늘 우리를 이렇게 갈급하게 만들고 거짓을 이야기합니다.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 사자를 명하여 너를 지켜주실 테니까 걱정 말고 뛰어내려라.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에 부딪히지 않게 할 테니 너는 떨어져서 너의 능력을 보이라고 말해요. 이 말을 들은 예수님 말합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갑니다. 여러분, 마귀는 물리쳐야 합니다. 그런데 마귀는 떠나지만 얼마 동안만 떠납니다. 완전히 떠나는 게 아니라 또 우리에게 옵니다. 우리는 늘 깨어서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고 오늘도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시험은 무엇입니까? 나의 유혹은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사는 우리 믿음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